교토에 바다가 있다는 것, 알고 계셨나요? 바다 위에 지어진 집들이 모여 있는 이내 마을입니다. 생각보다 예쁘게 나왔네요. 운전을 하면 할수록 매력이 넘칩니다. 교토에서 먹방하면 이곳을 빼놓을 수 없죠. 음, 와! 음! 맛있어. 여행에서 인생샷은 필수. 이 그림들은 각각 다른 화가들이 그렸다고 해요. 프리우스 프라임과 함께하니 어딜 가도 주목받는 것 같아요. 먹기 아까울 정도로 완전 예뻐요. 마음대로 재료를 올려서 만들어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. 연비 걱정 없이 마음대로 달리니 여행이 더욱 신납니다. 탁 트인 비와 호수를 바라보니 마음이 편안해지네요. 천년 교토의 색다른 맛. 프리우스 프라임과 함께해서 더욱 특별한 여행이 되었습니다.